안녕하세요, 흑호입니다. 오늘은 저티어 분들을 위한 미드 요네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미드는 원거리 챔프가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네는 1, 2레벨 구간에 힘을 잘 못 써요. 그래서 보통 상대방이 메이지 챔프일 경우에는 압박을 많이 하는 경우를 볼 수 있죠. 그래도 이런 압박은 mana가 마르면 한계가 옵니다. 근데 요네는 뭐다? 바로 no cost 챔피언입니다. 요네가 3레벨이 된 시점부터는 이기적인 딜교환을 할 수 있는데 Q 2stack을 쌓아놓고 이 스킬을 이용하여 딜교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같이 딜교를 해도 도란방패와 약간의 피흡으로 인해 유지력이 좋기 때문입니다. 메이지 챔피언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쓰면 딜교가 끝나는데 이 스웨인은 자신을 잘 모르는 것 같죠? 점화를 걸고 싸움을 거네요. 점멸이 빠진 스웨인은 이제 아무것도 아니니 바로 잡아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첫 귀환 때 1100원 이상을 모아서 광전사의 신발을 구매해줍니다. 요네의 Q스킬은 공속에 비례하여 스킬 쿨이 짧아지기 때문에 효율이 정말 좋은 아이템이죠. 요네의 이 스킬은 내가 피해를 준 만큼 비례하여 돌아올 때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스킬 쿨이 돌았을 때 딜교하는 걸 추천드려요. 딜 계산이 어느 정도 된다 해도 이 정도면 잡을 것 같은데? 했는데 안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보다 약하거든요. 이건 솔직히 예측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요즘 요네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 모랑의 해신작쇼를 많이 가시는데 저는 철갑궁의 필멸자가 확실히 딜 소모가 덜한 것 같아서 이 템트리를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근데 상대는 스웨인이죠? 피흡이 잘 되는 챔프로 필멸자 하이템인 처형인의 대검을 먼저 올려봤습니다. 요네의 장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보통 어두운 시야에 들어가면 잘리거나 암살을 당하기 쉬운데 이 스킬을 이용하여 와드를 지우고 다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요네의 두 번째 장점은 사이드가 정말 강력합니다. 피오라, 카밀 이런 챔프와 사이드에서 붙을 때도 밀리지 않는 손싸움일 정도로 한타나 사이드에서 정말 좋은 챔피언이라 볼 수 있죠. 이 스킬로 첫 번째 딜교환을 해준 후 스웨인을 때려서 얻은 Qstack으로 벽을 넘어가 확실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요네는 한타에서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른 라인이 터져 게임은 기울었지만 적들은 요네를 무시하고 놀면 이렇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네요.
이제 킬과 어시를 다 쓸어 담은 요네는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어지는 한타에서도 엄청난 활약을 하는 요네. 팀들이 쌀똥을 다 치워주네요. 이 챔피언은 캐리가 가능한 챔피언입니다. 이제 게임을 끝내러 가보죠.